어제 결실매 영상에 이런 댓글이 달렸어요. 퐁퐁남이라고 들어보셨나요? 어, 그래서 그 댓글에 대한 답을 제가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제 영상에 그런 내용이 나오거든요. 그 가사 분담에 대해서 외벌이어도 뭐 남자든 여자든 가사 분담은 둘 다 해야 된다고 생각한다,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 아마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. 남편이 외벌이다. 그럼 남편이 집에 가서 설거지도 열심히 하고 이러는 게 퐁퐁남이다, 이렇게 비하를 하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, 어, 퐁퐁남이라 하면 보통은 이제 이런 거죠. 남자가 좀 순진하고 여자를 만나본 경험이 없고, 여자는 반면에 어, 뭐 가진 게 많지 않고 얼굴만 이쁜, 그래서 결혼을 했는데 남자에게 사랑을 준다기보다는 엄청 부려먹고, 보통 이런 상황을 퐁퐁남이라고 하죠. 그래서 남자가 뭐 고학력일 수도 있고 전문직 의사나 변호사로 묘사가 되기도 하고, 남자는 그래서 하루 종일 일하고 와서 집에 와서 열심히 설거지도 하고 이런 거를 이제 퐁퐁남이라고 하고, 약간 중의적인 표현인데 또 하나의 의미는 여자가 좀 과거가 복잡하다고 묘사가 되기도 해요. 그래서 이 남자 저 남자 많이 만났던 여잔데 마지막에 이 순진한 남자가 마무리를 한다, 설거지를 한다, 이런 의미로 어, 퐁퐁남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되게 안 좋은 말이죠, 사실은. 어, 근데 저는 이제 댓글 주신 분께 한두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, 일단 첫 번째는 저는 결혼을 제로섬 게임으로 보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네가 지면 내가 이기는 거고, 뭐 네가 좀 힘들어야 내가 좀 편하고, 이런 개념은 아니고, 뭐 저도 부부싸움을 해본 적이 있지만 부부싸움이 칼로 물베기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. 그 말의 진짜 의미는 뭐냐면 같이 이기고 같이 지는 거다, 이게 아닌가. 누구 한 명이 지고 누구 한 명이 이기고 이런 개념이 아니고, 그러니까 제로섬 게임이 아니고 그냥 둘 다 질 수도 있고 둘 다 이길 수도 있다. 그래서 내가 설거지를 한다 그래서 어, 내가 손해를 보는 게 아니다. 이렇게 생각하면 결혼 생활이 너무 좀 각박하잖아요. 그게 일단 제일 먼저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가사 분담을 어떤 식으로 할 거냐는 둥, 뭐 네가 하루 놀러 나갔으니 나도 그 다음날 놀러 나가야 되겠다, 이런 아주 뭐 기브 앤 테이크의 마음으로 결혼 생활을 하는 게 안 됩니다, 잘. 그냥 무조건적으로 잘해준다는 마음으로 둘 다 해야지. 상대방의 생각을 바꾸지 말라고 제가 이제 얘기를 했었는데, 결실매에서 나는 제로섬 게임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상대방이 그런 마음으로 나를 대한다. 그때는 이제 햇볕 정책으로 가는 거예요. 나는 무조건 다 퍼주겠다 이런 마음으로 가서 상대방의 마음을 열 생각을 해야지, 같이 기브앤테이크를 막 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, 잘. 그래서 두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게, 어, 좀 오히려 져주는 게 장기적으로 이기는 거다. 제 생각이에요. 뭐 이겨먹으려고 하는 것보다 정말 무조건적으로 정말 다 해준다는 마음으로, 이렇게 얘기하면 또 제가 엄청 잘해주는 것처럼 오해하실 수 있는데 제가 못 해주는 게 많다 보니까 이런 고민들을 하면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약간 같이 스터디하는 개념으로 그렇게 공부한 바를 얘기를 하는, 하는 거예요. 장기적으로는 져주는 게 낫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거꾸로의 경우를 생각해보면 알 수 있어요. 뭐, 어, 댓글 주신 분이 뭐 결혼하신 분인지는 모르겠지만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. 나는 외벌이로 내가 돈을 벌고 있으니까 나는 밥 절대 안 차릴 거고 설거지 절대 안 할 거고 뭐 빨래를 다 해놨어도 내가 절대 개지 않을 거야. 이런 마음이 있는 사람, 뭐 옛날 어른들은 많이 그랬죠. 그죠? 그런 사람이 뭐 이것도 하나의 고정관념이긴 하지만 부부관계가 어떨까요? 그러니까 어떤 선을 그어놓고 이 선은 넘지 마. 나도 이 선은 안 넘을게. 이렇게 부부 생활을 하는 거잖아요. 한마디로. 뭐 상대방이 힘들면 좀 도와줄 수도 있는 거지 뭐. 뭐 근데 보통 이런 사람들의 머릿속엔 뭐가 있냐면 내가 힘들다고 우리 회사에 와서 도와줄 것도 아니잖아. 이런 생각들을 갖고 있죠. 같이 결혼해가지고 뭐 애가 있고 이러면 저는 이런 거는 다 무효가 되는 것 같아요. 마지막 한 가지는 저는 아내한테 잘해주는 거 혹은 남편한테 잘해주는 게 어, 부끄러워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어, 그 유튜브에 찾아보면, 저도 이제 퐁퐁남을 좀 검색을 해봤는데 유튜브에 찾아보면 어, 아내한테 잘해주는 모습을 좀 부끄러워하는 그런 풍토가 뭐 꼭 유, 유튜브뿐만이 아니라 친구들끼리도 그렇죠. 팔불출이라고 하잖아요. 아내 자랑하고 뭐 이러는 거를. 그러니까 사실 중간이 없고 극과 극인 경우가 많은데 퐁퐁남이라는 말에 내포되어 있는 의미는 어, 나는 그 말을 쓰는 사람은 나는 퐁퐁남이 절대 아니고 나는 내 권리를 어, 무조건적으로 지킨다. 내가 술 먹고 싶을 때는 언제든지 나가서 술을 마시고 설거지는 당연히 아내의 몫이고, 이런 건 좀 유아틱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초등학교 한 삼 학년 정도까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수준의 생각 아닌가. 뭐 원활한 부부관계나 뭐 행복한 노후 이런 걸 다 떠나서 그냥 그 발상 자체가 좀 유치한 것 같아요. 아내한테는 무조건 이겨먹어야 친구들 앞에서 좀 잘 나가는 사람인 것처럼 보이고, 그래서 제가 제 짧은 경험에 정말 가진 게 많고 뭐 꼭 돈뿐만이 아니라 정말 인생에서 가지고 있는 게 많고 자기의 삶에 만족하면서 사는 사람은 자기 배우자한테 잘해주는 걸 별로 부끄러워하지 않아요. 그런데 가진 게 많지 않은 사람들, 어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한 어떤 열등감이 있는 사람들이 아내한테라도 좀 군림을 하려는 게 있는 것 같아요. 남편한테라도 좀 군림하고 싶고. 그래서 친구들한테 얘기할 때도 정말 신랄하게 욕하는 사람들이 있고, 이거는 뭐 우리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질을 위해서도 이런 문화는 저는 좀 배척돼야 된다고 생각하고, 우리도 우리인데 지금 학생들, 자라나는 아이들 있잖아요. 얘네들한테도 우리가 보여주기에 별로 좋은 모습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퐁퐁남이라는 단어가 사회적으로 막 유명한 단어가 되고, 남자 대 여자의 구도가 점점 더 심화되고, 남혐 여혐 이런 게 있잖아요. 저 대학교 다닐 때만 해도 그런 게 거의 없었어요. 그냥 친한 친구가 서로 놀리듯이 남자들은 원래 이래, 여자들은 원래 이래 이랬지, 지금처럼 뭐 한남은 뭐 한심하고 뭐 한녀들은 답이 없고 이런 분위기 절대 아니었거든요. 아이들이 보고 있잖아요. 아무 제재 없이 유튜브를 많이 보는데 저 같은 얘기를 하는 사람이 없잖아요, 잘. 안 보니까. 한녀들을 욕하고 한남들을 욕하고 그래야 조회수가 나오니까 그런 내용이 압도적으로 많은데, 퐁퐁남에 대해서도 뭐 내 친구가 퐁퐁남인데 너무너무 한심하고 이런 얘기를 해야 조회수가 나오니까 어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좀 어 교육적으로 참 안 좋은 것 같아요. 우리 아이들이 그런 걸 보면서 어 잘못된 걸 배울까 봐 참 걱정이 됩니다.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 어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가사 분담을 하는 게 어 퐁퐁남으로 비하되는 거는 좀 저는 어 안 좋은 것 같다. 이게 결론인 것 같아요. 다른 분들 생각이 궁금합니다. 제 생각에 동의하시는지 아닌지, 뭐 저랑 생각이 다르시더라도 댓글을 주시면 제가 읽어보고 또 어 많이 배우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